하랑티비.
편의점에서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혼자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안주가 고민되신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맛도 기분 따라
음식은 대강이다!
내 입맛은 나도 몰라.
개지중심 먹방 리뷰! 오늘 준비한 음식은
확실하다 김밥셋! 뻥뻥뻥뻥.
CU에서 되게 오랫동안 이제 인스타에 홍보를 했는데 김밥 3종 세트 나온다고 제가 이렇게 세트로 있길래 한번 구매해봤어요. 김밥은 종류 상관없이 각 2,500원이랍니다.
자, 제 거는 진간장 불고기.
제 거는 통참치.
저는 신 제육볶음. 자, 저희는 원래 김밥을 차게 먹지만 리뷰를 위해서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까서 준비를 해봤고요. 여기부터 제육, 참치, 간장,
참치, 불고기.
속이 진짜 꽉 찼다. 완전 그 편의점에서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그런 김밥의 비주얼 같아.
그럼 제 오른쪽 제육부터 먹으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다리. 김밥은 꼬다리지.
왜 안 떨어짐?
이야,
확실히 맵네.
매콤하다.
매콤한데 나는 그 밥의 간이 살짝 보통 김밥보다는 좀 싱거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속 재료의 제육이 간이 진짜 잘 돼 있다 보니까 그 약간 싱겁게 한 밥 포인트가 오히려 살아난다 해야 되나? 오히려 밥도 간을 좀 간간하게 했으면 되게 짰을 것 같은 느낌.
깻잎 향도 되게 잘 나고, 그리고 제육만 실한 게 아니라 단무지도 커지고 맛살도 커져서 조화가 잘 이루어지네요.
아, 근데 난 진짜 깻잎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
오, 깻잎이 향이 엄청 좋고 고기랑 깻잎이랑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궁합이.
그리고 약간 제육 씹힐 때 불향이 이렇게 나지 않아? 제육이 약간 후라이팬에 그냥 막 이렇게 볶은 느낌이 아니라 약간 불향이 입혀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 제육볶음만 이렇게 먹으니까 나네.
통참치라는데 일반 참치랑 뭐가 다른 거지? 생긴 건 똑같은데?
통통하게 들어가서.
<laughs>
아니면 얘가 통통했을지도 몰라. 참치가 자체가.
얘도 <laughs> 일단 얘도 구성은 참치, 유부, 우엉, 단무지, 햄, 게맛살, 당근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실하네.
우와.
유부가 약간 신의 한 수다 이거.
음.
유부에 간장 살짝 해가지고 짭조름하게 참치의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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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보통 참치마요 김밥이 제일 많잖아.
음, 음, 음.
근데 참치마요 되게 부담스럽게 만드는 김밥이 되게 많단 말이야.
음,
마요네즈 엄청 막 떡칠해서.
음,
근데 이거는 오히려 참치의 간을 많이 안 함으로써 유부의 그 짭조름함이 이제 참치 이 김밥을 전체를 아우라줘서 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것도 있다. 참치가 입에 안 껴.
어!
그러니까 참치를 다른 거는 캔에서 그냥 빼서 이렇게 담아놓는 느낌이잖아. 이렇게 재료 손질을 잘 안 하고. 근데 이거는 참치를 그냥 막 다 넣어놓은 것 같아.
음.
되게 맛있다.
그리고 막 마요네즈도 많이 안 들어갔고 정말 성민이 말대로 난 유부가 진짜 맛있구나.
<laughs>
환상의 조합 같아. 유부랑 참치가 섞여 있으니까 이게 간장이 난 좀 짤 줄 알았거든. 이렇게 봤을 때 보통 참치김밥이랑 조금 달라가지고 아, 좀 짜겠다 싶었는데 짜지도 않고 이렇게 막 거부감이 들지도 않고 진짜 맛있네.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간장 불고기.
음? 미어 터질 것 같이 생겼네.
오,
와, 이거 진짜.
오,
완전 이게 저게 아니야?
와. 그리고 또 구성은 비슷해요. 그냥 속재료는 주재료 말고는 나머지랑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시금치? 오.
먹고 얘기해.
음.
장난 아니야.
음.
와,
얘도 밥이 좀 간이 안 돼 있고 불고기가 간이 잘 돼 있어가지고 얘 진짜 베이스가 잘 맞는다.
음.
그치.
음,
그리고 난 이런 거 하나하나가 김밥을 만들 때 정성 들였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편의점 김밥 김 제대로 안 잘려 있는 거 진짜 많아.
음, 어, 어,
근데 이거는 하나하나 딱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져 있어.
어.
그것도 그렇고 끝에는 재료가 많고 막 중간에 재료 없고 막 이런 것도 있잖아. 고루고루 안 있고 한쪽으로 쏠려 있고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
맞아.
근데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꽉 차 있는 게 진짜 감동적인 것 같아.
김밥.
김밥 클리어! 와, 나는 이 김밥 먹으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 와, 내가 여태까지 돈 주고 사 먹었던 편의점 김밥은 김밥이 아니었다.
<laughs>
난 솔직히 편의점이 이 정도 퀄리티로 김밥을 내어준다면 2,500원에, 요즘 원조 김밥들도 다 이제 2,500원, 2,000원씩 이렇게 하잖아.
응, 응.
그 원조 김밥 사 먹느니 CU 가서 이 김밥을 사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이제 음식을 해장으로 먹는 저한테는, 저 가끔 이제 편의점 테라스에서 요즘은 못하지만 예전에 그 야간에 편의점 테라스에서 컵라면 하나와 이렇게 김밥을 사놓고서 소주 두 병은 두 병이면 먹겠지 했는데 편의점 또 가서 술 또 사오고 이렇게 해서 막 세네 병을 깠던 기억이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컵라면과 김밥에 소주 한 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 이 제품 추천합니다.
오.
해장과 음주를 동시에.
<laughs> 음장.
음장.
나는 요즘에 제육김밥도 그렇고 불고기 김밥, 참치김밥을 저 가격에 먹을 수가 없잖아. 2,500원이라는 가격에 먹을 수 없는데 속도 엄청 꽉 차 있고 그리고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정말 좋은 가격에 되게 가까운 데에서 이렇게 통통하게 찬 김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자체에 진짜 감동이었어. 요 세 김밥 다 어느 하나 처지지 않고 두루두루 다 속도 꽉 차 있고 맛있었던 것 같아. 저는 완전 적극 추천합니다.
맛있네요.
<laughs>
아, 확실히 그 요즘 메이커 김밥이 좀 많잖아요. 그 고봉민 김밥 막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만 먹어도 3,000원, 아니 얼마 3,000원 맞나? 거의 한 3,000원, 5,000원 이렇게 진짜 그런 프리미엄 김밥들 말고 차라리 편의점 가서 이런 거 사드시는 걸 진짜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황승환의 황!
송성민의 송!
한다운의 한!
황소왕 확실하다 김밥 세트 먹방 리뷰였습니다. 이 김밥 칭찬해!
잘
말아줘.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말았어 이거.
오, 최고야.